디즈니와 픽사의 새 애니메이션 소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선 디즈니 플러스로 크리스마스 날 스트리밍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식으로 극장에서 개봉을 하지는 못했어요. 저는 최근 디즈니 플러스를 다시 결제하고 토이스토리부터 월이, 몬스터 주식회사 뭐 시리즈 다 봤어요. 그리고 업까지 울고 웃으면서 다시 보기를 했기 때문에 더 기대를 했던 애니메이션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를 이 애니메이션을 보기 위해 한 달 결제해야 하나? 대답은 yes. 물론 장르가 국한되기는 하지만 디즈니 플러스에도 볼 게 꽤 많습니다. 스타워즈 시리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오랜만에 월이 다시 보고 눈물 콧물 얼마나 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배경이 뉴욕이라 길거리 장면이 나오면 어떻게 잘 그렸나 뚫어지게 봤더랬습니다. 비교적 현실적 묘사를 했어요. 지하철 장면들은 뭐 다시 한번 다신 타기 싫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기본적인 스토리 구조는 니어 데스에 관한 것입니다. 혼수 상태에 빠진 사람의 영혼이 다시 몸으로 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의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스포가 여기저기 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보실 건데 전혀 모르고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다른 영상을 학교 밴드부 연습을 돕고 있는 조는 정규직 전환 소식을 듣지만 재즈 뮤지션의 꿈이 있기 때문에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유명한 재즈 뮤지션 윌리엄스 밴드에서 드럼 연주를 하는 옛날 제자에게 연락이 오고 피아노 연주 기회를 얻게 되죠. 그 밴드가 연주하는 장소는 웨스트 포스에 있는 블루노트라는 유명한 재즈 클럽을 이렇게 묘사한 것 같아요. 이 애니메이션엔 다른 이름으로 등장을 합니다. 기쁜 마음에 길거리를 막 주위를 살피지 않고 걷던 조가 맨홀에 빠지고 혼수 상태가 됩니다. 그의 영혼은 죽음 직전의 단계인 Before Beyond에 도착을 하게 되고 여차저차 Great Beyond에 가는 것을, 그러니까 Great Beyond에 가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영혼이 돼서 이제 죽음이 확정되는 거죠. Great Beyond에 가는 것을 피하고 태어나기 직전의 영혼들의 가짜 멘토가 됩니다. 지구에 가기 싫어하는 꼴통 영혼 22번의 멘토를 맡게 되는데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22번 영혼이 생각보다 격하게 심한 꼴통이거든요. 그리고 22번의 소개로 자신의 몸으로 돌아갈 기회를 얻게 되죠. 조는 여차저차 해서. 그런데 이제 너무 서두르다가 22번을 같이 데리고 혼수 상태에 빠져서 고양이로 심신 안정 테라피를 받고 있던 병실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혼수 상태에 빠진 몸에 이렇게 고양이가 앉아 있어요. 그걸 뭐 테라피의 일환으로 하고 있었나 봐요. 그 장소로 이제 영혼 22번과 자신의 영혼이 같이 떨어지게 되는데 고양이에는 이제 자신의 영혼이 들어가게 되고 자신의 몸에는 22번 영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뀌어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점점점점. 결론은 해피엔딩입니다. 완성도로 보면 느낌상 아주 깊이 있는 울림을 주는 경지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 막 토이스토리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몬스터 주식회사 보면 아직도 막 눈물 막 나잖아요. 그런 울림까지는 없었다. 근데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죠. 막 울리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죠. 뭔가 상당히 빨리 진행되는 스토리 라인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되게 라이트하게 여러 가지 철학에 대해서 막 끊임없이 얘기를 합니다. 일단 이 애니메이션이 담고 있는 많은 철학적 고찰 중에서 제일 공감하는 것은 영혼이 온전할 수 있는 삶의 지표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망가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영혼이 온전할 수 있는 삶의 지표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을 느낄 수 있는 멘탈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 데에 있다는 것이다. 근데 이거를 저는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우리가 스스로에게도 자주 묻는, 우리를 설레게도 하지만 괴롭게도 하는, 그래서 다음엔 뭔데? 이제 뭐 할 건데? 등의 질문들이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 문장을 이렇게 입 밖으로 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그래서 다음엔 뭔데? 이제 뭐 할 건데? 이런 질문들이 너무 중요해서 매 초마다 패닉에 빠지고 있습니다. 저도. 결론은 뭐다? 이 애니메이션은 볼만하고 누군가 이 애니메이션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 한 달을 결제를 해야 하냐? 라고 물으면 대답은 yes.